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2023 KUSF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 서울 목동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종빈입니다. 자, 오늘 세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시작, 인하대학교와 중앙대학교 두 팀 간의 24강전 경기인데요. 이 경기 장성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하지만 이 집중력을 발휘해야 하는 두 팀, 오늘 경기 매치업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대에 오르게 되는 이번 시즌의 출전 기록이 좀 많지 않은 김성주 선발 투수가 마운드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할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1회 초 수비 위치 중앙대학교인데요. 오늘
1이닝밖에 소화를 하지 않았어요. 예.
맞습니다. 이제 주로 중앙대학교에서
실질적인 에이스는 뭐 강동훈 선수라고 봐야겠죠. 예, 이닝 수는 좀 적지만 평균 자책점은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1회 초 출발했습니다. 1번 타자 정현승 선수가 타석에 올라와 있습니다. 초구 파울 뒤쪽에서 잡혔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웃카운트 한 개를 잡아놓고 시작합니다.
네.
1번 타자 김청용 선수로 이어집니다.
네.
초구 때려봤습니다. 2루수 정면 가볍게 1루 전달. 순식간에 투아웃이 만들어 출루율도 좋습니다.
뭐 정원배 감독도 그리고 김영수 코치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선수예요.
예, 오른쪽으로 튀었습니다. 이번에도 2루수 장면 한 번 더듬습니다. 1루 1루에서
오늘 앞두고 좀 걱정을 했을 텐데, 자, 일단은 어려운 1회를 잘 넘어갔습니다.
예,
거죠. 예.
예,
뭐 바로 이 단두대 매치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예,
네, 탈삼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죠.
그렇습니다. 김성준 선수가 이번 시즌
라든가 뭐 KBO 리그라든가 뭐 아마추어 야구 다 한대로 이어져 있는 물줄기 같은 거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큰 카테고리 안에서 보면.
예, 맞습니다. 예, 자, 볼 한 개가 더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1루 견제.
네, 빠졌어요 지금.
볼이 빠집니다.
3루까지 갈 것 같은데요.
그 틈에 김성희 선수가 2루를 돌았습니다. 3루까지 들어갑니다.
보내기에는 좀 아쉬운, 네, 코스였어요.
그렇습니다. 5구째 높은 공 건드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자, 결국에는 이 공 타격이 이루어지면서 3루 주자 김성희 선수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볼넷 이후에 실책 그리고 안타.
57회 대통령기 전국 대학 야구대회 성적이 있었습니다.
야, 바꾸네요.
오, 지금 이번 1회가 매우 중요하다는 판단.
네. 선수를 네, 교체를 한 것 같습니다. 전영준 선수가 올라왔네요.
예, 이번 시즌 U리그 2개.
성적들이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자, 주자 1루에 나가 있고 아웃카운트는 없습니다. 투볼 상황에서 전영준 선수가 던져봤는데요. 번트를 냈습니다. 앞쪽에서 1루 먼저 처리가 됐습니다.
오히려 좌타자에게 백도어보다 가운데서 몸쪽이 더 쉽습니다. 던지기는. 네.
그렇군요.
아, 3루 가죠?
3구째 일단 지켜봤고 3루까지 들어갑니다.
네, 완전히 뺏겼어요 지금.
예. 2-2. 자, 때려냈습니다. 오른쪽에서 막혔습니다. 2루수의 처리. 투아웃이 됐습니다.
야, 편안하게 지금 중앙대는 두 점을 냈습니다. 네.
예. 자, 그 틈에 또 주자가 들어오게 되면서 2대 0으로 1회 말을 중앙대가 앞서갑니다.
네.
<laughs> 예. 또 최고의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투아웃 1루 상황에서 올라왔습니다. 노건아 선수가 초구부터 접근해 봤는데요. 이렇게 잔루 1루 1회 말이 종료됐습니다.
일단은 등판 자체가 없었다는 거는 많이 보지 않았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요.
예.
네.
자, 아래쪽으로 떨어진 공을 건드려 봤는데요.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담장을 직격했던 타구였습니다. 장타코스 2루까지. 자, 볼이 흘렀어요. 3루까지 뜁니다. 3루! 3루! 3루 세이프!
네.
김성원이 3루까지 들어갑니다.
네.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김성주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한 점 내주고 이번 이닝을 좀 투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 공은 우익수 윤상혁 선수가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일단 뭐 주자가 3루 있는 상황이었고요. 일단 1실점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중계 플레이 오히려 이제 기존에 있는 팀들은 그렇게 힘을 못 내는 것 같아요. 사실 대학리그에서.
아하하, 예.
제가
2&2에서 잡아냈습니다. 삼진입니다. 박찬양 선수를 삼진으로 돌려 세웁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트 동작을 할 필요는 분명히 없어요.
예.
네.
자, 볼넷으로 걸어 나가는 차우찬 선수입니다.
네.
5구 낮았습니다.
네.
볼넷.
아, 바꾸네요.
투수 교체.
네.
자, 결국에는 김성주 선수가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네.
팀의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86입니다. 네.
예.
릴리즈 포인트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자, 2&2에서 당겼습니다.
어우, 잘 잡았어요.
잡아냈고요. 1루! 1루 아웃. 자, 이렇게 필요했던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투수 교체의 효과를 보게 된,
그래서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떨어집니다.
예.
그런데 몸쪽으로 들어오면 깜짝 놀라죠.
아하.
예.
삼진 낫아웃. 1루 전달하면서 원아웃을.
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8번 타자 홍현표 선수인데요.
예.
오른쪽에서 우익수가 내려오면서 잡아냈습니다.
확실히 편안하게 좀 잡아내.
선수도 지금 편안한 마음으로 좀 던지고 있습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삼진.
야, 이혜민 선수를 꼼짝 못하게 했던 삼진 선수는 좀 땅볼로 물러났던 김청용 선수 현재 2-1입니다.
아, 잘 쳤어요 지금.
4구째 오른쪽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윤상혁 선수가 잡아냅니다.
아,
3구 타격 센터 쪽 중견수가 뒤로 조금 물러나왔습니다. 워닝 트랙 앞쪽 잡아냈습니다.
확실히 공략이 빠르죠.
예.
예. 스트라이크를 이제 많이 던지면 진짜 홈런 치는 1번 타자가 각 팀마다 다 배치가 될 겁니다. 아, 들어왔죠 지금.
그럴 수 있죠. 자, 풀카운트 승부 끝에 삼진 처리. 마음 졸이면서 예, 리그 뭐 많은 대회와 또 플레이오프까지 예, 계속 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예. 아, 잘 쳤어요 지금.
3구째 타격이 됐고요. 중견수 앞쪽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김상휘입니다.
예.
예.
아, 가죠.
자, 여기서 바깥으로 뺐고 런다운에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지금.
1루와 2루.
아, 지금은 네.
오, 네. <laughs> 끝까지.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공을 떨어뜨리더라도 1회 가기가 사실 어렵거든요.
아, 그렇죠.
예.
자, 날카로운 타구 1, 2간을 건너갑니다. 곧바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원아웃 1루 최현욱 선수의 초구.
가죠.
1루에서 2루 출발. 2루 2루 세이프.
거고 짧은 안타 이제 홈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아, 리드폭을 좀 줄이면 네.
예. 자, 3구 건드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막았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지금 못 들어왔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전영준 선수가 이전에 했던 견제 동작 하나가 한 발 정도를 줄였기 때문에 주자 2루에 보낼 생각을 분명히 어느 정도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이런 상황들이죠.
자, 2구째 2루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예.
깔끔한 수비. 아, 그 사이에 또 <laughs> 또 그 연락을 또 주셨군요.
<laughs> 듣고 계신가 봐요, 제 지인이. <laughs> 예.
예.
그분이 사진 작가님이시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내야에 떴습니다.
네.
이후에 경기 판도가 바뀌었으니까요.
그렇죠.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삼진입니다.
아, 들어왔죠. 예.
가 됐습니다. 2사 주자 없는 상황. 아래로 떨어지는 공. 삼진 낫아웃. 포수가 재빠르게 집어서 1루로 1루 아웃. 박민수 선수까지 잡아냈습니다.
아, 네.
점점 이 온도가 예, 올라오는군요.
아지랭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예, 초구 막혔습니다.
예. 아, 좋은 수비죠.
1루에서 아웃입니다.
예.
예. 자, 노건호 선수와의 풀카운트 승부. 바운드 튑니다. 1루 던진 놓쳤어요. 1루 1루 세이프 상황이었는데요.
네.
풀카운트. 이번엔 높은 공 왼쪽입니다. 절묘한 위치 잡아냈습니다. 유격수가 이 공을 처리합니다.
네.
나왔고요. 현재 두 번째 타석입니다.
자, 들어올렸습니다. 중견수 방면 가볍게 처리하면서 잔루 1루 이렇게 중앙대학교의 공격이 종료됐습니다.
다음 경기를 이제 준비하는 선수들이 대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동의대와 이제 동원과기대 경기가 다음 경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빠른 템포의 결정을 내리면서 1루 베이스를 밟게 되는 주자는 무사 1루 잡아당겼습니다.
네, 안타요 지금.
오른쪽으로 좋은 코스에 떨어집니다.
자, 들어올 것 같은데요, 1루 주자.
자, 1루 주자 3루까지 돌아왔습니다.
네.
그리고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경기 동점, 그리고 타자 주자는 3루까지.
야, 오히려 이 번트 실패가 전화위복이 됐어요 지금.
예,
3루 땅볼만 안 나오면 돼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2구째 바운드가 튑니다.
네.
2루수 전진 1루로 뿌리면서 아웃카운트. 그 틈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주자 2루에 있느냐 3루에 있느냐 이 차이죠. 네.
예.
야, 인하대학교가 지금 좋은 흐름을 만들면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어린이 회원이었거든요, MBC 청룡.
아, <laughs> 그렇군요.
네. <laughs> 네.
자, 타격이 됐습니다. 1루까지 달려가는데요. 뒤로 멀리 이동해서 중견수가 처리를 했습니다.
타를 때려내면서 득점타가 나오는 이런 흐름을 좀 인하대학교는 만들 필요가 있는 거죠.
예.
네.
자, 초구부터 건드려봤습니다. 2루수에게 걸렸고요. 문교원 선수 1루에서 잡히면서 이렇게 이번 5회 초가 종료됐습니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스윙 삼진. 이혜민 선수 두 타석 연속 삼진입니다.
네. <laughs>
자, 볼카운트 2-2입니다. 딱 맞는 소리와 함께 떠올랐습니다.
네.
오른쪽 떨어집니다. 잡아냈고요.
배트 부러졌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투아웃이 됐습니다.
타가 없었기 때문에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가끔 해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예.
선수, 예, 해설자들이. 예, <laughs> 들어왔어요 지금.
자, 몸쪽 공이었습니다. 삼진. 이렇게 천정민 선수 나가 있게 됐습니다.
네.
번트로 대놓고 정말 속도로서 승부를 했던 김성훈이었고요.
아, 지금.
번트 모션 갖다 댔습니다. 앞쪽에 떨고 났고 1루 주자는 2루까지 굴러가는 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야, 그래도 지금, 네.
저 찬양 선수고요. 오늘 앞선 두 번의 타석 모두 삼진.
아, 3루 갔어요 지금.
예, 1루에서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그 폭투들이 굉장히 뼈아픈 폭투들이죠. 예.
찬양 이런 이제 이름들.
그렇죠.
예. 저희가 또 중계하다 보면 이런 선수들의 이름 하나하나도 좀 관심이 갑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이름을 또 그 기독교 이제 집안에서는 그렇게 짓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자, 또 폭투예요.
오, 볼이 빠지면서 이번엔 3루 주자가 결국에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야, 타이트한 경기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실점을 하면 안 되죠. 중앙대 입장에서는.
예.
예, 1.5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아, 정말 많은 이닝이죠. 예. 아마 예선전에서 그 많은, 예, 대학팀 가운데 가장 많은 아마 이닝을 던졌을 거예요.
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네.
건드려봅니다. 투수가 잡았습니다. 김도윤이 1루에 전달하면서 이렇게 6회 초가 끝났습니다. 추현욱 선수와의 승부, 풀카운트 승부, 스윙 삼진.
아, 바깥쪽 슬라이더가 좋아요.
예.
예. 는 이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예.
예.
그런 또 스펀지 같은 능력들.
예.
왼쪽에 떠올랐습니다. 좌익수 내려오는데요. 빠르게 내려와서 처리를 했습니다.
카운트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이런 피칭을 투수들이 많이 가져갑니다.
예.
그럼 전영수 선수도 마찬가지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뻗지 못한 타구 유격수가 잡겠다는 신호가 있는데요. 자, 처리가 됐습니다. 김정원 선수가 잡아.
꼽히고 있는 성균관대인데 확실히 좋은 성적을 내는 팀들의 어떤 내면을 보면 좋은 투수들이 확실히 한 2명 정도 보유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풀카운트에서 배트 크게 돌았습니다. 포수가 마스크를 벗고 뒤로 접근하는데요. 잡아냈습니다.
출루가 되게 되면 뭔가 이제 중앙대의 어떤 그 내야를 흔들 수 있는 빠른 발을 일단 갖고 있어요. 예.
타격이 됐습니다. 센터 쪽 안타입니다.
잘 치네요. 네.
예.
왜 이런 선수에게 자꾸,
자, 그만큼 또 변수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예, 뒷뒤로 빠졌죠?
뒤로 빠집니다. 1루 주자 김정원 선수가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3-1에서 볼넷 출루 정현승입니다. 오늘 경기 첫 출루. 3구 높게 떠올랐습니다. 모여드는데요. 네, 안쪽에서 처리가 <laughs> 됐습니다.
지금, 네.
자, 일단은 1, 2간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왔습니다.
아, 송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데요, 지금.
그리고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송구가 지금 3루 쪽으로 약간 치우치면서 지금 태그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김정원 선수가 빠르게 홈을 파고들면서 득점. 자, 문교원 선수가 또 한 번의 타점을 올려놓습니다.
네.
이어갑니다. 31구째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김성원의 안타, 주자를 불러들이면서 이제는 넉점 차로 앞서가는 인하대학교입니다.
자, 낼 점수 다 냈죠, 지금 인하대학교는.
예. 네, 맡아줬던 선수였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면 올 시즌 4경기에 2승에 10구 3분의 1이닝 2.70이네요. 네.
예. 3-1의 볼 카운트. 들어올렸습니다. 2루수가 뒤로, 그리고 우익수 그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안타예요, 지금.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고요. 1루 주자 3루까지.
아, 투아웃 이후에 지금 완전히 막혔는데 행운의 안타까지. 예.
자, 1루에서 2루 출발.
가죠 지금.
2루. 자, 일단은 앞쪽에서 주자가 걸려 있어요. 홈으로. 홈에서 아웃. 여기서 노려보는 과정에서 잡히고 말았습니다. 잔루 3루와 1루. 좀 길었던 이번 인하대학교의 공격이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점수 차이가 더 벌어졌던
뭐 2173이면 나쁘지 않고.
2&2에서 이제 5구째를 맞이하는데요. 5구는 몸쪽 들어올렸습니다. 잡지 못했어요. 1루. 1루 아웃.
아웃이죠.
자, 약간의 더듬음이 있어야 됐습니다.
문교원 선수 본인도 머쓱해가지고. 예.
<laughs> 자, 왼쪽으로 당긴 타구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잡았어요, 지금.
아, 잡았어요 지금. 예. 멋진 다이빙 캐치입니다.
야, 정말 멋진 장면이었는데요.
3일절인 줄 알았습니다. 예. 잘 맞았거든요 지금.
아, 그렇습니다.
예. 거의 라인 드라이브였죠 지금은요.
그렇습니다.
야, 멋진 수비네요.
와,
예. 때는 보면 무리가 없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이런 아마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예. 헛스윙 삼진 아웃. 길었던 홍현표 선수와의 승부를 이렇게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자, 예,
하나를 때리면서 끝내느냐, 4타수 무안타로 끝내느냐는 좀, 예, 의미가 있죠.
그렇습니다. 떴습니다. 중견수 내려와 주는데요. 이혜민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예. 이럴 때는 변화구가, 예, 아주 그냥 약이죠.
예.
<laughs> 예.
자, 예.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예. 아, 치네요. 예.
타격이 됐습니다.
<laughs> 예.
왼쪽 3루수의 전진 1루로 뿌리면서 3아웃. 8회 초.
자, 임주빈 선수는 이제 몸을 풀다가 중단을 했고, 최준수 선수가 지금 몸을 풀고 있네요. 예.
아, 예. 삼진. 이혜민 선수가 일단 아웃 처리됐습니다.
예.
이제 100구째를 넘어서는 전영준 선수의 투구입니다.
예.
높게 떠올랐습니다. 3루수와 유격수 김정원 선수 잡아줍니다.
전영준 선수가 이제 100개가 넘은 상황이라. 아, 돌아왔죠.
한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삼진 아웃. 천정민을 돌려세우면서
예. 김광현 선수의 후배네요. 안산공고면. 예.
그렇군요. 4구째 타격이 됐습니다. 왼쪽에 떠올랐고요. 좌익수 잡아줍니다.
안산공고 나온 선수 중에
3구째 3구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정면 빠르게 빠르게 달려와 봤습니다.
네.
투아웃이 됐습니다.
활약을 했던 선수입니다. 예.
3볼 이후에 원 스트라이크. 낮은 공 볼넷 출루 김청용. 오늘 경기 첫 번째 출루입니다.
를 감행을 해도 되거든요, 사실.
예.
가죠. 예.
1루에서 2루 출발. 공은 높게 떴습니다. 오른쪽 우익수의 처리. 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공들이 참 좋은 공들입니다.
예. 풀카운트에서 최현욱과 전영준의 승부. 건드렸습니다. 왼쪽으로 바운드가 튀었고 3루수가 전진해서 1루 1루 아웃.
아, 세이프예요.
아웃 세이프예요.
떨어졌어요. 예.
발이 떨어졌던 판정이군요.
한다고 한다면,
자, 낮게 깔린 타구 1, 2간 건너갔습니다.
네.
우익수와 편타. 윤상혁 선수의 안타가 나오면서 이제 루상의 주자가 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4구째입니다. 4구 타격. 자, 안쪽에 갇혀 있습니다. 2루 먼저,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순식간에 아웃카운트 2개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최상의 시나리오가 지금 나왔어요. 네.
예. 노건아 선수와 전영준의 승부. 풀카운트 피치.
아, 볼이죠.
볼넷입니다.
네.
결국엔 하나 나오는군요. 노건아.
선택을 했던 선수가 이렇게 경기를 끝내는 상황까지 만들어주니까, 예, 끝났죠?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3루수가 잡아냈습니다. 두 팀의 경기 최종 스코어 7대2로 종료가 됐습니다. 아, 오늘 앞서가는 흐름을 만들었던 중앙대였지만 결국 인하대학교가 꾸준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네.